안녕하세요, 모라해입니다. 오늘은 요청이 많았던 블랑디바 쿠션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제품 저도 되게 오래전부터 관심을 갖고 있었거든요. 인스타 공구 쿠션으로 되게 유명하기도 하고 좋다는 말도 많이 봤던 것 같아서 계속 고민하다가 제가 본 리뷰에서는 좀 건조하다는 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가을, 겨울에는 사실 구매를 못하고 있다가 이제 여름도 됐고 요청도 들었고 하니까 이제는 좀 써볼만 하지 않을까? 때가 되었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한번 리뷰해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인스타 공구 쿠션인 만큼 진짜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제가 써봤을 때는 어땠는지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오늘 리뷰할 블랑디바 쿠션 화이트입니다. 블랑디바 글림 커버리지 쿠션 화이트 색상 사용해볼 예정입니다. 이렇게 퍼프 자체가 엄청 잘 만들어진 그런 느낌이라기보다는 그냥 무난한 대용량으로 살 때 쓰는 그런 퍼프에 가깝습니다. 포장끈 같은 손잡이랑 스펀지 형태고요. 저는 이런 형태를 좀 안 좋아하는 게 먼지가 잘 붙어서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제형이랑 엄청나게 안 어울리는 그런 퍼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쿠션 여러 가지 사용하다 보니까 뚜껑만 열어봐도 색상이 어떨지 대충 감이 오더라고요. 엄청나게 밝진 않겠다라는 생각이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꾹 눌러서 봤을 때 많이 묻어나오다 보니까 양 조절에 유의하셔야 되는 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색상은 제가 평소에 쓰던 것보다 노란기가 많이 도는 것 같아요. 십삼 호 피부에 톤업되는 뽀용한 하얀 색상이라기보다는 노란기나 아이보리기가 많이 돌고 핑크기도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진짜 두껍게 발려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딱 봐도 스며든다기보다는 텁텁하게 올라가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두껍게 발리다 보니까 찍힘도 이렇게 좀 심한 편입니다. 얇게 발랐을 때가 오히려 조금 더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양 조절 유의해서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피부에 바로 한번 도포해볼게요. 꽤 많은 양이 묻어져 나와서 한 번만 발라도 사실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반쪽만 도포를 해봤습니다. 색상 자체는 십삼 호한테 잘 맞는 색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멀리서 보시면 피부가 되게 매끈해 보이고 커버력이 좋아서 제 잡티나 붉은기 같은 것들을 싹 가려줘요. 안 바른 쪽이랑 바른 쪽이랑 비교해보시면 확연히 비포 애프터 차이가 확실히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게 얇게 발리는 제형이 아니라 살짝 두껍게 발리다 보니까 바른 쪽이랑 안 바른 쪽이랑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고 굳이 두 겹까지 바르지 않아도 이 정도로 발색이 나옵니다. 조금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렇게 판판한 부분은 주름 부각이나 모공 부각 없이 되게 잘 발리거든요. 피부가 매끈해 보이고 광도 적당히 돌아요. 근데 이렇게 굴곡진 코 쪽의 부분 보면 좀 많이 뭉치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결점이 되게 없어 보이는데 약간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에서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뭔가 전체적으로 멀리서 봤을 때 괜찮은 건 되게 많거든요. 자세히 봤을 때 피부 표현이 예뻐야 찐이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자세히 봤을 때 디테일한 부분이 살짝 떨어지는 감이 있어서 좀 아쉽더라고요. 제가 손을 대는 족족이 이렇게 찍힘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사실 여름에는 땀 많이 흘리고 그러다 보니까 손으로 얼굴을 만지는 일이 좀 잦잖아요. 땀 닦느라 좀 외곽 쪽을 좀 닦아주고 했을 때 찍힘이나 밀림이 좀 심하게 나와가지고 그런 것들이 좀 아쉬웠어요. 반대쪽도 다 발라봤습니다. 여기 있던 여드름 그리고 트러블 자국 같은 거는 되게 깨끗하게 잘 지워져요. 제형 자체가 얇지 않아가지고 트러블 가리기 좋더라고요. 결점이 많은 날이다, 피부에 뭐가 났다 하는 날 이 제품 바르기 좋을 것 같고요. 깨끗해 보이고 트러블 같은 거 다 가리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는 이 제품을 추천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손으로 만졌을 때 바로바로 찍히다 보니까 코 밑부분이나 이런 쪽이 좀 많이 뜬다고 느껴졌어요. 립 바르면 음파음파 많이들 하시잖아요. 이렇게 음파음파 할 때마다 입가가 좀 번져가지고 밀리는 감이 느껴지더라고요. 밀거나 쓸어내렸을 때 훨씬 더 그 밀림 현상이 많이 보여서 꾹꾹 누르듯이 발라야 어느 정도 밀착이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제형 자체가 두껍고 밀착력이 좋은 편이 아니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또 한 가지가 불편했던 게 좀 잘 만든 파운데이션이나 쿠션들은 제가 발랐을 때 내 피부에 싹 스며드는 느낌이 들면서 내 피부랑 딱 맞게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블랑디바 쿠션은 제가 느꼈을 때 제 피부 위에 그냥 턱 하나 얹어진 그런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피부가 좀 갑갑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에어컨 밑에서 하루 종일 있을 때는 이 제품 발랐을 때 좀 많이 들뜨고 제 피부랑 따로 논다는 느낌이 진짜 많이 들었어요. 땀 흘리고 유분감이 좀 생겼다 할 때는 또 제 피부랑 섞이는 느낌이 들었고요. 악건성인 분들한테 되게 효율적인 그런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이 제품 사용하면서 지속력 테스트하면서 좀 더 고민이 커졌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블랑디바 쿠션 바른 후 에어컨 바람만 쐰 날입니다. 다섯 시간 후에 촬영한 영상이고요. 처음 도포할 땐 건성 피부가 번들거릴 정도로 유분기 있게 발렸는데 시간 지나면서 점점 건조해져서 피부가 바싹 마르더라고요. 에어컨 아래에만 있어서 더욱 건조함이 심하게 느껴졌고 피부가 트듯이 하얗게 각질이 올라오는 것도 보였습니다. 이번에는 바깥 활동한 날 영상입니다. 땀 흘리고 유분감이 생기니까 그나마 제 피부랑 어우러졌어요. 근데 자세하게 볼수록 소금기가 남듯이 제형이 모공마다 몽글몽글 맺혀 있더라고요.
멀리서 보면 나름 피부가 매끈해 보이긴 했는데 가까이서 볼수록 불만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날 제가 손댄 자리마다 베이스 까짐이 보였습니다.
제가 쿠션 바르고 화장한 지 한 지금 두 시간 정도 지났거든요. 수정 화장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이 사실 엄청나게 십삼 호 피부에 톤업이 되는 제품도 아니고 제 생각보다는 촉촉하게 올라가서 수정 화장하기에 별로인 제품은 아니더라고요. 꽤 괜찮아요. 여전히 매끈매끈하게 잘 올라가고요. 최대 단점은 찍힘인 것 같아요. 수정 화장할 때는 무조건 한 부분이라도 찍힘이 있는지 밀림이 있는지 잘 확인을 하셔야 되는 그런 쿠션이에요. 이렇게 굴곡진 부분은 더더욱 두텁게 올라가다 보니까 밀림, 찍힘 더 조심하셔야 되고요. 제가 조금이라도 손으로 만지면 이렇게 찍힘이 바로바로 다 생겨요. 저는 솔직히 밖에서 막 간지러울 때 많이 만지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베이스가 다 까지더라고요. 이런 점들이 좀 큰 단점인 것 같아요. 오히려 시간이 지난 뒤에 피부가 어느 정도 제 피부랑 어우러지거든요. 근데 수정 화장 하자마자 부자연스럽게 하얘집니다. 수정 화장하기 힘들 정도로 건조한 편도 아니고 오히려 촉촉하거든요. 근데 수정 화장하면서 느껴지는 그 디테일한 부분들 있잖아요. 밀림, 찍힘, 그리고 모공 부각 이런 것들에서 좀 아쉬움이 크게 남는 것 같아요.
시간 지날수록 다크닝도 느껴졌는데요. 핑크기가 없는 색상이다 보니까 노란기 올라오고 잿빛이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블랑디바 쿠션 리뷰해봤는데 다들 어떻게 보셨나요? 먼저 장점은요, 커버력이에요. 제가 계속 리뷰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두껍게 발리고 좀 커버력이 있는 제형이다 보니까 제 이런 트러블 자국들 같은 거는 예쁘게 되게 싹 가려지더라고요. 인스타 공구로 핫한 이유가 있구나 싶었어요. 커버력이 높은 만큼 비포 애프터 차이가 확연하게 나다 보니까 되게 드라마틱하게 보이는 그런 요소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리고 시중에 십삼 호에 맞는 쿠션이 되게 많진 않다 보니까 아, 이 정도면 십삼 호가 쓸만한데? 할 정도로 밝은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단점은요, 두껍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두껍게 올라가는 만큼 그 두껍게 올라가는 제형 때문에 파생되는 다른 단점들이 너무 많아지더라고요. 제가 에어컨 밑에서 하루 종일 있었던 날 피부를 관찰해보면 잔주름이 진짜 자글자글하게 많이 부각이 되더라고요. 물론 땀 흘리고 유분기가 좀 생긴 다음에는 제 피부랑 어우러지면서 주름 같은 건 많이 안 보였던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건조한 상황이 됐을 때는 눈가 끼임이라던가 제가 웃으면 웃는 대로 팔자 끼임 이런 거 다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찍힘이 심했어요. 여름에는 사실 저는 좀 산뜻한 제형을 좋아하는 게 땀 흘리면 닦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닦았을 때 밀리고 뜨는 현상이 좀 많이 보이다 보니까 그런 점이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피지가 많은 피부는 아니거든요. 모공을 좀 하나하나 막듯이 표현이 되니까 다 화이트헤드처럼 보이더라고요.
피부가 예뻐 보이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멀리서 봤을 땐 괜찮은데 자세하게 디테일한 부분들을 따져봤을 때는 좀 아쉬운 게 되게 많더라고요. 제가 DMCK 쿠션을 되게 좋게 리뷰를 했던 것 같은데 그게 좋았던 이유는 스킨케어 함량이 높은 게 확 느껴져서 그렇거든요. 발랐을 때 피부가 좀 숨을 많이 쉬고 있는 느낌이 들고 피부에 스미면서 되게 자연스러워 보인다는 게 되게 장점으로 생각했거든요. 근데 블랑디바는 이 화이트라는 이 쿠션의 색상을 맞추느라 제형에서 좀 많은 걸 놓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자면 제가 생각하는 여름 쿠션은 아닌 것 같아요. 에스쁘아 두부도 되게 좋아하는 게 자글자글한 파우더를 얇게 한 겹 싹 깐 것 같은 그런 마무리감이 되게 좋았단 말이에요. 근데 블랑디바는 좀 피부가 쩍쩍 갈라지듯이 파우더 처리한 느낌이 많이 들어서 악건성 피부에는 꽤 건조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애초에 십삼 호를 타겟으로 엄청난 고민 끝에 나왔다기보다는 이십일 호보다 밝은 색상을 내기 위해서 조색에 초점을 맞추느라 아쉬운 점이 좀 많았다. 비포 애프터에서 차이가 있게끔 만드느라 제형이 좀 두껍게 올라가요. 커버력에 중점을 두느라 또 좀 가볍고 산뜻한 그런 발림성도 놓친 것 같고요. 자연스럽고 내 피부 같은 그런 피부 표현을 좋아하신다 하시면 굳이 사용해볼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어쨌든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